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왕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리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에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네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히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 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들으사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매 성중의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니라.
맛단의 아들 스바다와 바스홀의 아들 그다냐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홀이 예레미야가 모든 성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빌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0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그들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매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대 뜰에 머무니라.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에 돌아오게 하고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 마디도 네게 숨기지 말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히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빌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보라, 곧 유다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요 그 여자들은 네게 말하기를 네 친구들이 너를 꾀어 이기고 네 발이 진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도다 하리라.
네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인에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내가 이 성읍으로 불사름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만일 고관들이 내가 너와 말하였다 함을 듣고 와서 네게 말하기를 네가 왕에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또 왕이 네게 말씀한 것을 전하라 하거든.
그들에게 대답하되 내가 왕에게 간구하기를 나를 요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마소서. 그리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다 하라 하니라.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음에 그가 왕이 명령한 대로 모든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일이 탄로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그와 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 뜰에 머물렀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라 사레살과 삼갈네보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사 레셀은 궁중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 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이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라블라에 있는 바빌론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바벨론의 왕이 라블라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이유가 없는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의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벨론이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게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매 그가 백성 가운데에 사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앞에 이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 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마태복음 9장입니다. 10장입니다. 9장 몇 절? 우리 9장 9절에서 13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우리는 없고 오직 말씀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시며 사단의 어떤 관계와 귀신의 어떤 역사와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들에게 온전히 이루어지는 아버지 그 협력의 일들로 주님께서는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놀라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끝을 거두라 하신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고 하나님 이 시간도 아버지 완전하여졌고 온전하여진 우리들의 이 하나님 자녀된 신분을 주님 누리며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넘어지게 하고 또 들리지 않게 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는 이 모든 불신앙의 사단의 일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을 다스려 주시옵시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태에 대해서 이렇게 배우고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마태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마태를 부르시죠. 부르시기까지의 마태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태가 참 훌륭하고 유명한 사람입니다. 마태복음을 지은 사람이잖아요. 또 마태복음 정말 신약에서 너무나 예수님의 이 복음을 또 우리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큰 대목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은. 그래서 이 마태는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가야 하는 그런 사람인데요. 마태는 세리였습니다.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세리는 누구나 존경하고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자리였거든요. 왜냐하면 이 세리의 뜻이 그 완성되다, 완료되다, 끝을 거두다라는 그런 뜻으로 하나님의 모든 그 뜻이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우리 인생의 끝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런 뜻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당시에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던 이들에게는, 히브리인들에게는 참으로 세리라는 그 직분, 이것은 누구나 흠모하는 그런 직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리를 갖고 있는 마태는 그 당시의 세리들은 많이 타락되었죠. 타락이 되어가지고 이 세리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태도 그와 같이 시대의 흐름 따라 세리장을 하였는데 세리에서도 가장 높은 자리에 있었는데 세금을 거두었으나 정당한 세금이 아닌 과욕하는, 너무나 과다하게 세금을 지불하게 했고, 이제 그런 것들은 뭘 뜻하냐 하면 세금이라는 것은 속전세라고 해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 죄가 죄사함을 받았고 십자가의 그 은혜의 속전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오직 그것이어야 되는데 그것을 넘어버린 거예요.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뜻과 욕심이 그걸 넘어버린 거죠. 그래서 세리가 죄인의 자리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이 세리의 자리에 있었으나 이에 마태의 이름이 레위라고 해서 레위의 뜻이 함께 연합이라는, 하나님과 함께 연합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이름을 가진 잔데 본인은 다 알 거잖아요. 아버지께서 나의 레위라는 이름을 지어주기까지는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한다라는 강력한 뜻을 가지고 이름을 지었고 그 아버지의 뜻을 모르지 않았을 거예요, 레위가. 그래서 자기 인생을 가지고 늘 그 뜻을 가지고 살았겠죠. 근데 그 자기의 삶은 레위의 삶을 살지 못하는 자신의 인생을 늘 바라봤을 거란 말입니다. 근데 현실을 뛰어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목사님 말씀하셨다시피 마태의 마음속에는 늘 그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스도께로 돌아가야 된다. 돌아가야 된다. 내가 지금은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고 나의 육신의 것을 놓지 못하고 있지만 늘 돌아가야 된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럼에도 그의 지금의 삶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세리장을 하면서 그 수많은 눈총과 믿는 자들에게 또 하나님께 그 죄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살면서 늘 그런 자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점점 점점 다가오셨죠. 다가와가지고 마태 앞에 섭니다. 그러면서 마태에게 그 말씀을 했습니다. 일어나 나를 따르라. 근데 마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늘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고 늘 이 죄를 떠날 수 없는 그런 자에게 와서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너가 왜 그랬니? 왜 세리의 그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고 타락할 수밖에 없었고 너가 레위임에도 불구하고 왜 나를 떠나서 그럴 수밖에 없었니? 라고 묻지 않고 하와에게, 아니 그 뱀에게는 왜 그랬냐고 묻지 않잖아요. 바로 저주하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아, 이게 아니구나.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태에게 주신 말씀은 일어나 나를 따르라. 그 음성이 그 시간 마태에게는 그냥 인생이 바뀌어버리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올라오기 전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말씀은 준비했지만 이 말씀이 저에게 와 닿지를 않는 거예요. 준비하는 내내 아, 이런 게 지식이구나. 이게 아는 것은 내가 강단에 서면 아는 것으로 선포하고 제가 아는 것으로 선포한다 해도 듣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기 때문에 또 듣게 하실 거거든요. 듣는 자들은 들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진짜 지식을 가지고 강단에 서야 되는 사람은 또 그게 아니겠죠. 그래서 아, 말씀을 포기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지. 내가 마태고 레위라는 이름을 받은 내가 레위지. 그런 내가 말씀을 주시지만 말씀을 온전히 받을 수 없는 내가 마태 아니겠는가. 그런 마태에게 찾아오셨듯이 지금 여러분에게, 지금 나에게 찾아와서 아무것도 묻지 않고 일어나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태가 되어져서, 마태의 마음이 되어져서 주여, 내가 죄인이지만 너가 왜 죄인이 되어질 수밖에 없었니? 네가 그럴 수밖에 없었니? 어떻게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나를 배신할 수 있으며 죄 속에서 1년도 아니고 10년도 아니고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어떻게 나를 배반하고 살 수 있었니? 라고 묻지 아니하시고 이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아시고 이럴 수밖에 없는, 애통해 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아시고 찾아와 주신 겁니다. 나를 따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들려지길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아무것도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보지 않으십니다. 어저께 실수했었던 거 정말 아, 이거는 정말 내가 이 일은 없었던 걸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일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내셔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는 나를 잊어버렸을 때에도 나는 너를 기억하였고 내가 너와 함께하였고 너를 인도했다. 그리고 그러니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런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말씀 가지고 섰습니다. 마태의 그 상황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에겐 사실이었고요. 그래서 또 한 가지 사실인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끝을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다 이루어졌습니다. 연약해서 넘어지는 거, 이것들은 우리가 완성되었고 완전해졌다라는 것을 확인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그냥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완성되어져 있거든요. 그것이 우리의 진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 거죠. 이 은혜는 변함이 없고 절대 틀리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지금 상황의 연약함입니다. 이 연약함을 가지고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라는 이 연약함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한 이 사람과의 관계, 제 문제, 이것들 앞에 우린 넘어지잖아요. 이 넘어짐을 가지고 그리스도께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가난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서 그리스도께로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완성된 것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우리는 늘 그래요. 눈에 보여지는 걸 원합니다. 이만큼 고생했으니 이만큼 고생한 대가를 원하고요. 이만큼 성경을 읽었고 들었고 깨달았으니 그것에 대한 대가를 구합니다. 뭐 보여지는 대가입니다. 이게 영적으로 완성되어져 가는 눈에 보여지는 어떤 것들을 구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걸 보지 않으신대요. 보세요. 마태를 불렀습니다. 세리 중에서도 세리장입니다. 이 사람을 불렀습니다. 죄인입니다. 아주 나쁜 짓을 하고 있었던 상태였거든요. 그럼에도 그의 마음속에 있는 의를 보시고 그리스도를 품고 있는 그 의를 보시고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와서 너 죄인이야.
알려주시죠. 그러나 그 죄에 대한 값을 우리에게 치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조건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가지고 다가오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는 밖에 나가면 그런 얘기 하거든요. 예수 믿는 자가 안 믿는 자와 다를 게 뭐가 있냐고. 괜찮습니다. 그런 말 들어도 괜찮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게 하실 그 누군가를 만나서 그에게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만난 그리스도, 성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전할 수만 있다면 들을 자는 들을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할 그 자리에서는 이루어지고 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오늘 주일 정말 기쁨으로 나아오길 간절히 원합니다. 저에게도 내가 나에게도 하는 얘기지만 늘 그래서 말씀할 수 있는 거지만 오늘 기쁨과 완전히 이끌어 주실 그 성령의 완전함을 가지고 지금도 아프잖아요. 몸이 아프고 저도 너무 많이 힘들거든요. 딱 쓰러지면 좋을 것 같은 정도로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을 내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신 그 은혜가 나를 아무 조건도 보지 않고 그저 은혜로 사랑해 주시고 은혜로 부르시는 그거 하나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죄인을 부르신단 말입니다. 죄 때문에 지옥 가야 되고 죄 때문에 지옥을 경험하다가 지옥으로 떨어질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 가게 하게 하시는 이 엄청난 은혜와 축복을 우린 받은 자입니다. 그 기쁨을 가지고 우리 두 발이 이 예배가 있는 강단으로 향하고 우리 두 손이 음식을 만드는 성도들이 드시는 음식을 만드는 손으로 인도받고 우리의 눈과 귀와 우리의 모든 이 촉감들이 연약한 자들에게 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구하는 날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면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